정통적인 에스유브이의 디자인을 그대로 이어오면서 새로운 모습까지 보여주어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자동차가 있습니다. 바로 케이지모빌리티의 더 뉴 토레스인데요. 거주성, 가격, 디자인 등 모든 면에서 우수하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디자인은 흠잡을 데 없이 완벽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 에스유브이를 고민하시는 고객님들이 토레스를 많이 선택하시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가장 저렴하고 빠르게 케이지엠 토레스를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빠른 출고를 원하신다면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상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꼭 링크로 문의 주셔야 빠르게 답변 받으실 수 있어요. 케이지모빌리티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더 뉴 토레스는 중형 에스유브이의 정석을 보여줍니다. 실내 공간이 쾌적하고 넉넉하며 주행감이 안정적이어서 최고의 패밀리카로 꼽히기도 하는데요. 자차나 할부로 구매하게 되면 차량을 출고받기까지 대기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죠. 하지만 장기 렌트를 이용하시면 주문 즉시 빠르게 출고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자가 최소 한 달에서 최대 십사 개월까지 기다려야 한다면 후자는 단 일주일 이내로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정말 그렇게 빨리 출고가 되느냐, 과대 광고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저희는 아무것도 부풀리지 않고 진실만을 말씀드립니다. 장기 렌트는 렌트사마다 선구매 재고를 대량으로 확보해놓기 때문에 주문 즉시 출고해드릴 수 있는 거예요. 다만 재고가 무한정 있는 게 아니고 한정되어 있다 보니 금방 소진될 수도 있어서 되도록이면 빠르게 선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인 사정으로 차량을 빨리 이용하셔야 하는 분들도 있고 무엇보다 이왕 구매했는데 빠르게 인도 받을수록 좋겠죠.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면 원하시는 차량 빠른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정말 중요한 것이 가격입니다. 자차나 할부 구매는 초기에 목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취약점이 있습니다. 취등록세, 자동차세, 관리비와 유지비, 보험료 등등 생각보다 많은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많은 분이 가격 부담을 느끼시곤 하는데요. 특히 사회초년생분들, 차를 처음 매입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부대 비용이 많이 들어갈 줄은 몰랐다고 당황해 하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장기 렌트를 통해 초기 비용 영 원으로 출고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장기 렌트는 초기에 목돈을 드릴 필요 없고 모든 비용이 월 납입금에 포함되기 때문에 부담이 훨씬 줄어들어요. 예산을 많이 절약할 수 있다는 점에서 메리트를 느끼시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또 장기 렌트를 사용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요. 공식적으로 제공되는 혜택 말고도 비공식 프로모션이 또 있기 때문에 꼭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는 총판이기 때문에 국내 수십 군데의 가격을 비교해서 고객님께 최저가 견적을 내드릴 수 있습니다. 사업자분들의 경우 세금 절감 혜택도 있고 연 천오백만 원까지 비용 처리 가능하기 때문에 꼭 놓치지 마시고 모든 혜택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과거에는 할부나 자차 구매 방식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감가상각비 문제도 까다로웠죠. 하지만 요즘 장기렌트와 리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감가타격을 아예 맞지 않습니다. 애초에 내 차가 아닌 회사명의 차량이라서 감가상각비 문제가 전혀 없는 것이죠. 링크를 통해 간단히 상담 신청해주시면 원하시는 차량 즉시 출고해드리겠습니다. 전문적인 최저가 매칭 시스템으로 신속 정확하게 도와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모든 문의사항은 링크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